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온 이번에 알라디너 티비 주제가 여름에 만난 책이죠. 그래서 여름과 좀 어울릴 만한 책을 어, 두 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제가 칠월 십구일에 산 책이고요. 어, 바로 저글러 땜장이 놀이꾼 디지털 세상을 설계하다입니다. 이 책은 클로드 세넌이라는 정보과학자에 대한 일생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가 무엇을 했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가 한 행동들은, 어, 한 업적들은 정보 분야의 개척자로서 영과 일의 이진법을 이용해서 모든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고, 엔트로피와 노버트 위너나 어, 앨런 튜링 같은 걸출한 학자와 교류했었고요. 이분이 위상은 정말 높습니다. 정보관리 이론 심포지엄이 영국 브라이튼에서 열렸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이 누구요? 이러니까 아, 저분은 정보이론계 뉴턴 같은 분입니다. 뉴턴이 물리학회에 잠시 다녀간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세넌이 지나가자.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입니다. 이지성의. 이 책은 어, 알브이디 이론을 이용해서 믿으면 이루어진다는 visualizing을 해서 어, 생생하게 꿈꾸는, 그래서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한 책인데요. 음, 스티븐 스필버그도 알브이디 이론의 예찬론자였고, 나폴레옹 또한 알브이디 이론을 믿었다고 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먼저 성공을 상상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자는 알브이디 이론의 합리성과 믿을만한 점을 이렇게 첫 순서대로 기술해 나갑니다. 음... 당신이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지 못한 이유는 당신이 성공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루 삼십 분씩 마음속으로 이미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라. 그러면 진짜로 성공한다는 어, 내용을 다뤘고요.
칼처럼 리더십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사자처럼 돌진하는 인물을 표현할 것이다. 시키지는 못하는 짤짤한 사람인가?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 여름에 생각해볼 만한 문제죠. 여러 가지 그 꿈꾸는 이상을 향해서 어, 나아가는 그런 점을 이렇게 다룬 책이고, 이것은 김상욱 교수가 추천한 책으로 저글러 땜장이 놀이꾼 디지털 세상 설계하다 클로드 셰넌의 정보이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볼 수 있는 책입니다. 진리함수표나 연원기호, 선언기호 등등 and or. 감사합니다.